열왕기상 13장의 내용 가운데 우리가 일부를 읽었는데요. 이 13장의 내용은 나라가 두 나라로 분열되고 나서 북이스라엘 나라 또 남유다 나라의 첫 이야기를 쭉 시작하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다윗 그리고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두 왕이 다스릴 때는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의 통일왕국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죽게 되면서 나라가 두 나라로 갈라져 버리죠. 그래서 북조 이스라엘 나라, 남조 유다 나라로 이렇게 갈라지면서 어떻게 이 나라들이 시작이 됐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쭉 기록되기 시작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13장의 초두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어요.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예언과 성취라는 제목을 우리가 함께 두고 말씀을 함께 생각하도록 합니다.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어떤 내용이냐면 북이스라엘 나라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1세입니다. 여로보암 1세가 나라가 두 나라로 갈라졌는데 여로보암 1세의 생각은 당시에 성전이 예루살렘, 유다에 속한 지경에 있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제사를 하고 또 절기를 지키려고 하면 유다 땅으로 가야 될 처지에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가 세운 나라가 약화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가지고 종교 정책을 바꾸어 버립니다. 임의로 바꾸어 버려서 절기의 날짜를 자기가 바꿔버리고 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외에 베델과 단이라고 하는 곳에다가 거기에 제단을 크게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금으로 만든 송아지를 거기에 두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나라의 종교 정책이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배경이 됩니다. 그리고 23장 초두에 보게 되면 이 여로보암 1세가 자기가 직접 분향을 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1절에 소개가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 때에 맞추어서 유다에 있는 한 선지자를 이곳으로 보냅니다.
지경이 다른 거죠. 북조에 있는 이 베델에 이곳으로 한 선지자를 유다에서 보내요. 그래서 여로보암 1세가 여기서 분향을 하는 그 시점에 도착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유다로부터 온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하는 내용이 소개가 돼요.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2절 말씀. 그 예언이 성취되리라 하는 하나의 징조 사건을 또 말해주는 내용이 3절 소개가 됩니다. 이것은 공적으로 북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이 공적으로 예언하게 하신 내용이요. 그 예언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징조를 베푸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언이 있게 돼서 이 예언의 내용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게 되는가, 일련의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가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유다로부터 보냄받은 이 선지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이 여로보암에게 전달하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말씀 2절에 소개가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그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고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전달을 하게 된 겁니다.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이죠. 여기 요시야라고 하는 이름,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유다의 왕조 가운데서 선한 왕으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왕이었습니다. 그 요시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언의 말씀이 있고 난 다음에 약 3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러서 유다의 요시야 왕이 일어납니다. 이 요시야 왕이 일어나서 잘못된 종교들을 다 개혁하는 일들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준 거죠. 300년 전에 유다로부터 보낸 선지자를 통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이 여로보암이 종교정책을 바꾸고 불법적으로 만든, 임의로 만든 이 제단에 대하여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을 전달하게 한 겁니다.
그 말씀이 분명히 실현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징조를 베푸는 내용이 3절입니다. 3절 다시 한번 보세요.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장차 이 예언이 성취될 것에 대하여 미리 보여준 하나의 징조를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제사를 거기다 드리는데 제단이 갈라지면 제사가 드려지지 못하겠죠. 또 재가 쏟아진답니다. 제물을 거기에 두고 있는데 재가 제물에 묻게 되면 그 제물이 어떻게 될까요? 부정한 제물이 되겠죠. 이 말은 하나님이 너희가 그렇게 해서 한들 하나님이 이런 제사를 결코 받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하나의 징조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공적인 예언이었고 또 하나 선지자에게 개인적으로 주어졌던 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읽은 9절입니다. 9절 다시 한번 보시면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내게 유다로부터 보냄받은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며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는 말씀을 이 선지자 개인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사적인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거기에서 떡을 먹는다, 물을 마신다 라는 말은 그곳에서 진행되는 이런 제사, 이것에 대하여 그가 동조하는 행위로 간주가 되는 것이어서 하나님은 이 유다로부터 보낸 하나님의 사람에게 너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가? 먼저 공적으로 예언했던 말씀, 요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이 불법적인 제단을 심판하게 될 거다라는 이 예언의 말씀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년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이 성취가 됩니다. 물론 그 연도가 그 당시에는 누구도 알 수 없었죠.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300년이라고 한 시간이 지나서 그대로 이 예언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그때로부터 예언이 되었지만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성취된 말씀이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그러나 가깝게 성취된 예언이 있었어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징조. 어떤 징조였습니까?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겠다라고 하는 이 징조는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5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지금 여로보암 1세가 자기가 직접 분향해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그 현장 속에 이런 일이 이루어졌다는 말은 그것을 하나님이 결코 그런 제사를 받지 않는다 하는 것을 보여준 하나의 특별한 기적이었습니다. 바로 성취됐죠. 개인적으로 선지자에게 주어졌던 이 예언의 말씀, 너는 떡을 먹지도 말고 물을 마시지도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아라 하는 그 말씀의 내용도 이루어지게 되는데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선지자가 이 말씀을 결국 어기게 된 일로 인해서 결국 그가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일이 이 13장 이후의 이야기에서 성취가 됩니다. 그 내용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이에요. 여로보암 왕이 자기가 그 제사를 드리는 상황 속에서 손이 갑자기 마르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했더니 그 마른 손이 나음을 입은 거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자기가 예물을 좀 주겠다, 고맙다 하는 마음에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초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초청에 응했을까요? 거절했을까요? 거절합니다. 그 거절하는 내용이 8절, 9절에서 대답하는 거예요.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할 것입니다. 왜냐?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서 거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왕의 이 요청, 왕의 호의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베델 이곳에 있는 한 나이가 많은 선지자에게 이 이야기가 전달이 되면서 이 나이가 많은 선지자가 유다로부터 한 선지자가 왔다 하는 소식을 듣고서는 이 사람의 뒤를 찾아갑니다. 뒤를 쫓아서 가고 있는 이 유다로부터 온 선지자를 만납니다. 그리고서 우리 집에 좀 머물다 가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왕에게 거절했던 것처럼 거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나이 많은 선지자가 뭐라고 또 이야기하냐면 그 내용이 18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그 유다로부터 선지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라 하라 하였다. 나도 선지자인데 나에게 천사가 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달해 주기를 당신을 우리 집에 데리고 가서 떡도 먹이고 물도 마시라고 했다. 내가 그 말을 받들기 위해서 당신에게 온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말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18절 끝에 보니까 그 사람을 속인 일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유다로부터 온 선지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 선지자다라는 말을 듣고 아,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또 그렇게 말씀하셨는 모양이다 생각하고서는 이 사람의 말을 따라서 이 사람의 집에 함께 찾아가게 된 겁니다. 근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냐? 자기 집으로 오라고 초대했던 나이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유다로부터 온 사람에게 전달이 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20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 곧 나이 많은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다. 이런 말이 자기를 자기 집으로 초대한 그 사람이 입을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에게 들려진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 그 나이 든 선지자의 집에 있다가 이제 떠나가는 중에 갑자기 길에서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사자가 이 유다로부터 온 사람을 죽입니다. 그런데 보통 이런 맹수가 짐승 사냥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잡아 끌고 갈 거 아니에요. 죽인 다음에 끌고 가서 잡아먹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사자가 어떻게 하냐면 죽이기만 하고 그 사람의 곁에 그대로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이 소식이 누구에게 알려지냐면 이 베델에 있는 나이 많은 그 선지자에게 알려지면서 이 사람이 또 그 죽어 있는 그 현장으로 급히 가게 돼요. 그러면서 그가 무슨 말을 하냐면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이상하죠? 아주 이상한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나이가 많은 선지자가 자식에게 부탁해요. 이 사람을 자기의 묘실에다가 장사하고 내가 죽으면 나도 이 사람 곁에 함께 장사를 치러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 내용이 여기 13장에 쭉 소개가 돼요. 오늘 우리의 관심은 뭐냐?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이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셨던 말씀도 즉각적으로 그 말씀이 이루어졌는데 안타깝게 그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성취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보는데, 하나는 긴 시간을 두고 하나님이 성취해 가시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의 경우는 아주 가깝게 그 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시기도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런데 그 성취의 방법에 있어서는 어떤 경우는 그 말씀이 바로 가깝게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긴 시간을 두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시는 경우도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기대를 합니까? 하나님 바로 바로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들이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훗날에 이루어진다 그러면 우리가 쉽게 실망하기 쉬운 거죠.
그렇죠? 내가 기도하면 바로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응답을 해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닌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이렇게 시간을 두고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인내라는 겁니다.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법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대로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신다고 하는 굳은 신뢰를 가지고 그분의 때를 인내하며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또 한편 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안타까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뭡니까? 여로보암 왕 앞에서는 용기백배하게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셔서 나는 당신이 당신의 소유의 반을 내게 준다 하더라도 나는 당신의 말씀을 따르지 않겠습니다라고 단호하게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한 나이 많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 모양이다 생각하고서는 그 순종을 이루지 못한 거죠. 확인을 하지 않은 거죠. 그러다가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 안타까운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할 때 끝까지 철저하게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언과 성취라고 하는 이것에 대하여 우리가 이런 두 가지 좀 자세를 가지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하나는 타인에 대하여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지켜보는 입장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유다로부터 온 선지자의 모습을 지켜보잖아요. 안타까움이 뭡니까? 조금 더 확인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렇게 하셨던 말씀이 그 나이가 든 선지자를 통해서 하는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또 확인해 봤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전하긴 했지만 자신은 결국 그 말씀을 지키는 일에 안타깝게도 실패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에도 그 말씀을 나눴지만요. 교회와 성도들은 바른 진리의 교훈을 붙들고 그 진리의 교훈이 참되다고 하는 것을 선언을 통해서 증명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 볼 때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 사람이 혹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 사람이 뭔가 넘어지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우리가 무시하거나 저버리는 태도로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사람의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는 반드시 그 말씀대로 성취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영어로 속담이 있어요. 이 속담 제가 적어봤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런 속담이에요. 목욕물과 함께 아이를 버리지 말라라는 속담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이를 사랑하는 아이를 목욕을 하다 보면요. 목욕에서 뭐가 나와요? 때가 나올 거 아니에요. 때가 나오면 그 물이 더럽잖아요. 그 물을 좋아할 수 없어요. 누구든지. 그 사람들이 아우 이 꾸정물, 이 때가 낀 이 물 더럽다고 그 목욕통 전체를 버릴 수는 없다 이 말이에요. 왜? 꾸정물은 분명히 더러운 건 맞지만 그 꾸정물 안에 있는 아이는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교회가 가르치는 이 복음의 진리가 영원한 생명이고 이것만이 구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사람들은 뭘 보냐면 그걸 보는 게 아니라 거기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냐가를 보면서 아이고 믿는 사람들이 왜 그따위야? 그거밖에 안 돼. 에이 나 이거 안 믿어. 이 무슨 소용이 있어? 저렇게 살 거면 차라리 안 믿고 말지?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거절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실수하고 잘못하는 사람 때문에 그 꾸정물을 버린답시고 뭐까지 버리냐면 구원의 생명 또 혹은 생명의 복음조차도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필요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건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 아, 저분이 목사님인데, 저분이 장로님인데, 저분이 저렇게 신앙생활 오래 했다 그러는데 왜 저거밖에 안 돼? 아휴, 저거 다 소용없는 일이야. 다 필요 없어. 나도 안 믿어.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어리석은 겁니다. 어리석은 거예요. 사람은 목사라도 어느 누구라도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뭘 봐야 됩니까? 진리를 붙들어야죠. 진리를.
그러나 반대로 입장이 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일날 나눴던 말씀대로예요. 나 때문에 이 생명의 복음이, 이 구원의 복음이 가려져서는 안 되고 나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요거도 먹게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그 말씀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을 늘 힘쓰면서 살아서 다른 사람들이 내 말과 행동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말하는 하나님이라면 믿고 싶다. 그래, 저 사람의 말은 믿을만해. 이렇게 우리가 하도록 평생토록 우리는 힘써 살아야 될 그런 책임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볼 때는 우리는 그렇게 보지 말자는 거예요. 뭘 봐야 되느냐? 그 사람을 보고 진리를 버리지 말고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연약하더라도 뭐를 봐야 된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그 진리를 붙들고 살아야 된다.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나는 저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면서 우리의 행실을 고쳐먹는 마음을 가질지언정 무엇이 더 중요한가에 관하여서는 항상 우선순위를 바꾸지 않는 신앙의 자세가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런 교훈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남은 신앙의 걸음을 하나님 앞에 잘 걸어가면 좋겠다. 그러한 삶에 힘써 나가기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